오늘 말씀은 로마서 7장 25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믿는 분들이라면 죄에 대해서 민감한 게 당연하겠죠. 아니라면 뭔가 잘못된 믿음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죄 안 지으려고 힘쓰는 건 좋은 것이고 마땅한데 죄 지을까봐 무서워하는 것도 좋은 것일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심판을 넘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죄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죄 씻기를 힘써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바로 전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리야. 곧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왜 감사합니까? 죄성의 육신으로 인해서 곤고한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 닮도록 자라가게 되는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백하죠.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 그리고 끝이에요. 7장이. 오늘 여러분과 죄를 겁내지 않아야 하는 사실에 대해서 나눕니다. 물론 우리 육신의 바탕은 죄성이고 불의함이죠. 예외가 없어요. 로마서에서도 말씀 나누죠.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그런데 꼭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바탕, 그 죄성과 불의함, 하나님도 잘 아신다는 거예요. 창세 이전부터 흙으로 만드신 인간의 모습과 됨됨에 구석구석 낱낱이 아셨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과 됨됨을 탓하실 것 같아요? 긍휼히 여기십니다. 성경 곳곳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바가 바로 이 점입니다. 하지만 실제 우리 현실은 어때요? 의로움을 추구하고 완전하기 원하지요. 불가능한 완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완전하고 부족한 것 때문에 불만이고 자기 비난하고 스스로 정죄하고 하지요. 사실 이것이 죄를 무서워하는 근본 이유입니다. 생각해봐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육신의 연약과 불완전함을 불쌍히 여기시는데 우리 스스로는 그 연약과 불완전을 못마땅해 하고 자기를 비난하고 정죄한다고요? 그러다 보니 죄에 대해서 겁을 내는 거죠. 바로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스스로 깊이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구약시대, 율법시대에 살고 있다면 몰라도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신약시대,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성과 불의한 바탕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열어주신 새로운 시대입니다. 심판의 시대가 아니라 포용의 시대이고 스스로 한숨 쉬는 낙심의 시대가 아니라 주께 힘을 얻는 소망의 시대입니다. 스스로 완전하기 원하는 마음 바탕에 옛사람을 벗어 던져버리고 주를 힘입어서 연약과 불완전을 극복해가는 마음 바탕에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우치는 일부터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죄 없음이 아닌 육에서의 해방입니다. 사람 지으시기 전부터 이 계획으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셨고 이 계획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육에서의 해방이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 같은 모습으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연약과 불완전을 이기도록 늘 힘이 되어주십니다. 우리가 믿고 구원받은 것은 시작일 뿐이죠. 그 받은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육을 이기고 영이 자라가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결코 안 되죠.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가야 합니다. 최근에 여러 차례 나눈 요점이 있죠. 정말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지의 문제입니다. 바울의 고백은 나 어쩔 수 없는 죄인이다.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내 육신이 죄의 법을 섬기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날마다 육신을 이깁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선포예요. 죄에 대해서 겁낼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우쳐서 하나님 닮으려는 진심으로 육신의 욕구들을 다스려야 자라갈 수 있습니다. 가장 우선되는 것이 주님 닮기를 진정으로 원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고, 세 번째가 주를 힘입어서 죄의 유혹들을 통제해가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님 같은 모습으로 자라갑니다. 아멘. 다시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 불완전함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에 대해서 율법적인 의로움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를 힘입어서 육신의 연약함, 그 죄성 이겨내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시고 우리 곁에서 육신을 이길 힘, 능, 지혜를 주시며 영적 싸움을 우리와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손을 굳게 잡고 죄를 겁내지 않고 스스로 육신을 다스려가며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을 깊이 깨우쳐서 늘 주님 곁에서 주와 함께 내 자신과의 싸움을 이겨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